요즘 어린이 공연장은 친구 같은 아빠, 이른바 프렌디가 되고 싶은 아빠들로 북적입니다. 공연계에 부는 아빠 바람, 심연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이와 공연장을 찾은 아빠들, 율동을 함께 따라하며 즐기고 공연 뒤엔 아이와 함께 줄서기도 마다 않고 추억 만들기에 열심입니다.
어렸을 때 이런 것들도 막 상당히 좋아했는데 공연이 많이 없었거든요. 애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어린이 공연에서 아빠들이 새로운 관객층으로 등장한 겁니다.
실제로 방학을 겨냥한 어린이 공연의 흥행작 대부분은 이렇게 제목만 봐도 아빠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인기 캐릭터를 내세워 아이들 시선을 끌고 극중에 녹아든 아빠의 사랑은 공연 뒤 아빠와 자녀 사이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관람 위주였던 전시회도 활동적인 아빠의 특성을 고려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체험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아이랑 함께 시간 보내는 게 즐겁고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권위적이기보단 친근한 아빠가 되고 싶은 젊은 아버지들의 변화가 어린이 공연장에서도 읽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심연입니다.